안녕하세요. 어머님의 무리한 요구로 인해 시댁과 연을 끊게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솔직히 어찌나 남사스러운 부탁이었는지 정작 아는 사람들한테는 속 시원히 말도 못했어요. 그런데 그냥 저만 알고 있자니 황당하기도 하고 어이없기도 하고 속도 상하고 그래서 에라 모르겠단 심정으로 하소연이나 할까 하고 여기를 다 찾아왔습니다. 정말 제 이야기지만 어디 막장 드라마 소재로 써도 될 것 같다니까요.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이 약속 시간보다 십 분 늦게 나왔는데 얼마나 열심히 뛰어왔는지 자리에 앉아서도 한참이나 헉헉거리던 게 지금도 기억에 생생해요. 그래서 제가 좀 일찍 나오시지 그러셨냐고 핀잔을 주었더니 폐지 줍는 할머니를 도와드리다가 늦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땐 좀 그러면 진작에 말을 하던가 하는 생각과 동시에 민망했고 한편으로는 심성이 고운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한편 남편은 제가 기분 상한 티를 내는 게 마음에 들더래요. 자기는 눈치가 없는 편이라 감정을 숨기는 사람은 상대하기가 어렵다면서 말이죠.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얼마 안가 바로 연애를 시작했고 삼 년 후엔 식까지 올렸습니다. 사실 결혼하잔 이야기는 사귄 지 이 년 차가 되던 해부터 계속해서 나왔는데 아버님이 재혼을 하시면서 저희 결혼이 좀 뒤로 밀렸어요. 그리고 말이 나왔기도 하고 어쨌든 새어머님과 제가 갈등을 겪게 된 사연을 이야기하려면 아버님의 재혼에 대해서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남편에게는 두 분의 어머님이 계신데 한 분은 얼마 전 돌아가신 어머님이시고 새어머님은 아버님과 재혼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세요. 그리고 일단 낳아주신 어머님에 대하여 조금만 이야기를 하자면 낳아주신 어머님께선 남편이 대학교를 졸업할 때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퇴근하는 아들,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오징어 볶음을 좋아하니까 그걸 해주시려고 낮에 시장에 다녀오시다가 졸음운전을 하던 덤프트럭에 치이셨대요. 그리고 사고가 워낙 심각했던지라 치료 한번 제대로 받아보지도 못하시고 그대로 세상을 떠나셨다고요. 반면에 새어머님은 아버님과 취미생활을 하다 만나셨다 들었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젊은 시절부터 춤을 그렇게 좋아하셨는데 하루는 아버님이 다니시던 댄스 학원에 지금의 새어머님이 회원으로 오셨다대요. 아버님이 말씀하시길 사람한테서 그렇게 빛이 나는 건 처음 봤다 하시는데 저는 뵌 적은 없었지만 그래도 괜히 돌아가신 어머님이 생각나기도 하고 왠지 마음이 씁쓸하더라니까요. 아무튼 아버님은 새어머님께 첫눈에 반하셨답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쫓아다니셨고 결국 어머님의 마음을 얻는 데 성공하셨다나요.
그러다 아버님이 남편에게 당신의 교제 사실을 밝힌 건 솔직히 말하자면 어쩔 수 없는 계기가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남편이 아버님 통장 정리를 하다가 삼천만 원이란 큰돈이 비는 걸 알게 되었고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 혹시 무슨 사기라도 당한 건지 아버님께 말씀 좀 해보라며 어르고 달래다가 그 돈이 지금의 새어머님한테 흘러간 걸 알게 되었고 당시에 놀랐던 남편은 아버님이 꽃뱀에게 당한 줄 알고 경찰에 신고해야겠다며 난리를 쳤던 모양이에요. 그러자 아버님이 꽃뱀이 아니고 여자친구라고 말씀하셨다는데 아무튼 그래서 남편이 정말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답니다. 그렇게 빨리 어머님을 잊으실 거라곤 상상도 못했다면서 게다가 그 짠돌이 아버님이 여자한테 삼천만 원씩 퍼줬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았다나요. 그리고 저도 얼마 지나지 않아 새어머님을 뵙게 되었는데 그건 바로 제가 아버님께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습니다. 사귄 지 이 년 만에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고 이후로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를 주고받게 되면서 당연히 아버님도 찾아뵙게 되었죠. 참고로 예전에도 식사는 두세 번 같이 한 적이 있었지만 그땐 어디까지나 여자친구였지 한 가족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 딱히 특별한 대화를 나눈 것도 없었네요. 한편 약속 당일 자리에 나오신 아버님은 혼자가 아니셨습니다. 꽤나 젊어 보이는 여자분이 아버님 팔에 팔짱을 꼭 끼고 있었거든요. 이미 남편에게 들어 아버님께 교제 중인 여자분이 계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제 예상보다 훨씬 젊은 여자분을 보고 좀 당황했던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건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남편도 무척 놀란 눈치였거든요. 하지만 아버님만큼은 뭐가 그리 좋으신지 혼자서 싱글벙글. 아무튼 그렇게 네 사람이 마주 앉았고 이런저런 대화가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호칭이었어요. 아직 두 분이 결혼을 하신 게 아니니 어머님이란 호칭은 가당치도 않았고 그렇다고 여사님이라고 부르자니 너무 젊고 그렇다고 언니라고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제가 이런 고민을 할 정도였으면 저희 남편은 어땠겠어요. 남편을 힐끗 쳐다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남편도 난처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능한 그분을 부르지 않고 조심스레 대화를 이어갔는데 그게 아무래도 아버님 눈에 무척이나 거슬렸던 모양이에요. 아버님이 굉장히 못마땅하신 표정으로 당신하고 진지하게 만나는 사람인 만큼 예를 갖추라고 호통을 치셨으니까요. 그런데 문득 그런 아버님을 보고 있자니 저도 짜증이 확 나는 거예요. 뭐랄까. 어쨌든 이 모임의 목적은 저를 소개하고 저희 둘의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었는데 아버님이 여자분과 같이 나오시면서 저나 저희 결혼에 대해서는 제대로 한마디 얘기도 못하고 그냥 상황 자체가 황당하더라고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분위기가 어쨌건 간에 아버님이 결혼하지 말라 소리는 안 하셨기에 저희는 결혼을 허락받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천천히 하나씩 결혼 준비를 해나가기 시작했는데 며칠 후 난데없이 아버님께서 저희들을 집으로 오라셨습니다. 결혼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있다 하시면서 말이죠. 갑자기 내가 어디가 마음에 안 들기라도 하셨나, 결혼하지 말라는 건가. 뜬금없이 그런 연락을 받으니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들대요. 그리고 제 불길한 예감은 어느 정도는 들어맞았습니다. 아버님께서 결혼을 당장은 하지 말라셨으니까요. 아버님께서는 저희가 결혼하기 전 새어머님과 재혼을 먼저 하고 싶으시다 하셨습니다. 그래야 저희가 결혼할 때 혼주석에 새어머님이 앉으실 수도 있고 화촉점화도 하고, 비록 남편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어머님은 아니지만 그래도 당신과 결혼하면 남편에게는 어머니가 되는 게 맞으니 기왕이면 그런 경사스러운 날 어머니 자리에 앉으면 좋지 않겠냐는 뭐 저로서는 납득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비워두고 하는 게 그림이 좋지 않겠냐고 한마디 했는데 아버님께서 그건 제가 정할 문제가 아니라면서 저더러 조용히 하라셨어요. 제 결혼식인데 저는 말할 권리가 없다니 어처구니가 없었죠. 아무튼 그래서 결국 아버님이 먼저 식을 올리셨습니다. 아버님은 재혼이셨지만 새어머님은 초혼이란 이유로 식도 정말 거하게 치르시대요. 솔직히 저는 아버님이 뭐 새로운 출발을 하시겠다는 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삐까번쩍하게 할 일인가 싶은 게 제가 꽉 막힌 건진 몰라도 왠지 남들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정작 당사자인 아버님은 신이 나서 그런 건 안중에도 없으신 눈치였지만요. 남편도 이때는 자포자기한 눈치였어요. 말린다고 말려질 분들도 아니고 그러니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두 분 금슬 좋은 게 어디냐? 노년에 마음 맞는 사람하고 같이 늙어가는 것도 복이지 않냐? 우리 아버님은 참으로 복받으신 양반이다 그렇게 생각하자 했죠. 그리고 정확히 일 년 뒤 저희도 마침내 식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이 저희 결혼할 때 일억을 준다 하셨는데 막상 때가 되니까 얼렁뚱땅 횡설수설하시며 딱 삼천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도 사람인데 일억 주신다 소리를 정말 거짓말 좀 못해서 백 번은 하시던 분이 삼천만 주시니 처음엔 서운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주신 돈에 친정에서 주신 돈, 그리고 남편과 제가 각각 모은 돈까지 합하여 집 구하고 그렇게 신혼살림을 시작했습니다. 이후로 한동안은 아무런 불만 없는 날들의 연속이었어요. 다른 시집간 친구들은 시부모님이 툭하면 보자고 한다고, 그래서 남편이랑 둘만의 시간이 없다부터 시작해서 친정 갈 틈이 없다, 매일같이 시부모님을 만나니 같이 사는 기분이다. 정말 별의별 소리를 다 했었는데 그 모든 게 저에게는 하나도 해당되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아버님과 새어머님 두 분이서 사이가 워낙 좋으시다 보니 아들 며느리가 필요가 없으셨어요. 어쩌다 저희가 식사 같이 하자고 먼저 연락이나 드리면 그때나 한번 볼까 말까였지 먼저 찾아오시고 그런 것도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아버님 말씀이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새어머님만 보고 있어도 좋다 하셨거든요. 그러자 남편이 씁쓸한 표정으로 돌아가신 어머님 생각은 이제 하나도 안 나는가 보다고. 어쩌면 저렇게 환하게 웃으실 수 있는지 내 아버지지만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그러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랬죠. 언제까지 처져 계시는 것보다야 낫지 않냐. 어떤 상황이든 좋은 쪽으로 보고 좋은 쪽으로 생각하자고요. 그런데 이걸 정말 어떻게 말을 해야 하나 싶은데 제가 결혼한 지 반년 만에 아이를 가졌거든요. 그래서 양가에 알리고 축하받고 뭐 난리도 아니었는데 정확히 두 달 후에 새어머님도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처음 그 이야기를 듣고는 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아버님 연세가 있는데 어떻게 아이가 생겼다는 건지 그게 가능한 건가? 정말 별별 생각이 다 들더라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저와 어머님이 거의 두 달 차이로 출산도 같이 했어요. 기분이 좋지가 않았죠. 그냥 모르겠어요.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해도 어머님이 뒤에서 계속 쫓아오는 기분이었다고 해야 할지. 그리고 곰곰이 되짚어 볼수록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어쨌든 비록 엄마는 다르지만 남편에게는 동생이고 그럼 저에게는 아가씨인데 저랑 서른 살도 넘게 차이나는 어린애한테 아가씨 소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처음 새어머님 만났을 때 뭐라고 불러드려야 하나 고민할 때랑은 비교도 안 되게 속이 답답하더라고요. 게다가 또 저희 딸한테는 아가씨가 나이는 동갑인데 호칭은 고모더라고요. 잘못된 건 아니었지만 애 입장에선 퍽이나 난처하겠구나 싶었죠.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저를 더 미치게 만든 일은 이후에 벌어졌으니까요. 어머님이 워낙에 노산이시다 보니 고생을 많이 하신 건 사실이에요. 그렇게나 자연분만을 하고 싶어 하셨는데 병원에서 안 된다고 해서 제왕절개하셨고 그 와중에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수혈도 받으시고. 그런데 그건 냉정하게 말하면 어머님 사정이잖아요. 그걸 제가 어떻게 보상해드릴 일은 아니었다는 거죠. 하지만 어머님은 너무너무 힘드셨다면서 조리원에서 나오시기가 무섭게 저희 집을 찾으셨고 저더러 아이 하나 키우나 둘 키우나 다르게 뭐가 있냐며 쌍둥이 애들 키운다 생각하고 어머님 딸, 그러니까 아가씨랑 저희 애를 저더러 도맡아 키우라셨습니다. 황당하대요. 그 자리에는 아버님도 계셨고 남편도 있었지만 그런 새어머님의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제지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도, 그리고 별일 아니라는 듯이 얘기하는 새어머님도 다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았어요. 생각할수록 화나고 열받고 황당하고 도무지 단어 하나로는 그때 제 안에서 끓어오르던 분노를 표현할 수가 없네요. 그래도 저는 최대한 좋게 좋게 거절하려 했습니다. 그저 저희 애 하나 키우는 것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아가씨까지 제가 어떻게 키우냐. 제 입장도 생각 좀 해달라. 그렇게만 얘기했죠. 그랬더니 아버님이 며느리도 자식인데 효도해야 할 거 아니냐입니다. 그러면서 네 시어머니 고생하는 거 안 보이냐고, 고생을 해도 젊은 네가 해야지 시어머니더러 하게 하는 게 맞냐고 화를 내시는데, 아니 그 고생 저 때문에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막말로 저희 애를 대신 낳아주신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버님더러 두 분이 좋아서 낳으셔놓고 왜 저한테 이러시냐, 억지 좀 쓰지 마시라 했죠. 그리고 결국 어떤 결론도 나지 않은 채로 저와 남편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정도로 싫다는 의사를 밝혔으니 아버님이든 새어머님이든 더는 이 일로 저를 힘들게 하지 않으실 줄 알았고요. 그런데 정말 답이 안 나온다는 게 이런 걸 말하는 거였을까요? 모처럼 날씨가 좋았던 주말이었습니다. 남편하고 같이 밀린 집안일도 하고 애도 보고 그러고 있었는데 시부모님이 연락도 없이 아가씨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그리고는 담판을 지으러 왔다며 정말 아가씨 안 키워줄 거냐입니다. 어찌나 태도가 당당하던지 저는 무슨 빚쟁이가 돈 받으러 온 줄 알았다니까요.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다. 못 봐드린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이 그러면 당신 죽을 때 재산은 전부 다 아가씨한테 줄 거고 저희 남편에게는 땡전 한 푼 안 줄 거라며 그래도 상관없냐는 거예요. 정말이지 아버님한테 이런 표현은 쓰고 싶지 않았지만 치사하고 더럽고. 그런데 그때 남편이 이미 재혼하시고 결혼자금 줄여서 주실 때 어느 정도는 눈치챘다며 안 주셔도 된다고 딱 자르더라고요. 저희들 능력으로도 얼마든지 먹고 살만하다면서 이렇게 돈 몇 푼으로 자식들 굴복시키려고 하시는 거 이거 보기 안 좋다며 이런 이야기라면 앞으로 꺼내지 마시라고 정말 딱 잘라버리더라니까요. 그러자 아버님도 더는 꺼내 보일 패가 없으셨는지 그때부턴 그냥 욕만 계속하셨어요. 부모고 동생이고 안중에도 없냐면서. 그런데 제가 보기엔 오히려 아버님이야말로 여자한테 홀려서 자식이고 뭐고 안중에도 없으신 분 같았는데 말이죠. 아무튼 그렇게 아버님과 남편이 큰 소리를 내며 싸우지. 새어머님은 아버님 뒤에 숨어서 괜히 서럽네서 오난의 소리나 하고 있지. 애들은 울지. 정말 정신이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남편이 앞으로도 이런 모습을 보여주실 거면 그냥 연락하지 말고 살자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기억하는 아버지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다면서. 그리고 이후로는 정말 어떠한 연락도 오고 가질 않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이 상황 자체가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아요. 제가 조금만 마음을 넓게 썼더라면 그래도 부자지간이 연을 끊는 일은 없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아가씨를 키운다는 건 엄두가 나지 않네요. 그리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일단 제가 키우기 시작하면 결국 저희 딸이 어떤 식으로든 치이게 될 거고 나중엔 막말로 아가씨 몸종되는 거라고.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으니 아닌 게 아니라 소름이 쫙 끼쳤어요. 어머님 아버님 등살에 모르긴 몰라도 당장 저부터도 저희 딸한테 이해하라 참아라 양보해라 하면서 아가씨부터 챙기게 되진 않았을까 싶거든요. 아무튼 마음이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옳은 결정이었다고 생각하려고요. 부자지간이야 시간이 흐르면 해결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저에게 필요한 건 제 남편이고 제 딸을 지켜줄 아빠지 아버님 비위에 거슬릴까 절절매는 아버님 아들은 아니니까요.
그런 면에서 남편에게 고마울 뿐입니다.